안녕하세요. 올댓뷰티 아카데미 메이크업 학과의 이지혜 강사입니다. 저는 현재 메이크업 국가자격증 아티스트 과정, 뷰티 전문가 속눈썹 연장반을 맡고 있습니다. 뷰티 계열의 아주 핫한 과목인 만큼 메이크업 학과에는 정말 다양한 연령대 수강생분들이 계시는데요. 초등학생 수강생분들부터 중년의 수강생분들까지 아주 다양하게 수강을 하고 계십니다. 저 또한 메이크업을 중학생부터 배우게 되었습니다. 메이크업을 배우면 배울수록 저도 누군가에게 메이크업을 가르쳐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들었고 그 꿈을 가지고 열심히 달리다 보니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메이크업의 가장 큰 팁은 나에게 맞는 제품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유행을 하거나 남들이 예쁘다고 생각했던 거를 무작정 따라하기보다는 내 장단점이 무엇인지 파악을 하고 내 장점과 단점에 걸맞는 제품을 찾아 사용을 하고 또 그에 맞는 스킬을 사용을 한다면 정말 예쁜 메이크업이 나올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 스킬은 누구에게? 저에게! 수업을 하면서 정말 많은 수강생분들을 만나왔었는데요. 그 중에 브러쉬가 무엇인지, 섀도우를 어디에 바르는지도 모르셨던, 또 나이가 많으셨던 수강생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분이 메이크업 국가자격증 원패스를 넘어 아티스트 과정을 또 넘어서 현재는 멋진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활동을 하는 걸 보고 저는 너무너무 뿌듯함을 느꼈답니다. 이렇듯 이분을 보고 아, 포기하지 않고 노력을 한다면 그 노력은 절대 배신을 하지 않는구나 라고 가슴으로 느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하여 제 배움에 있어서도 절대 포기하지 않고 게으르지 않겠다고 다짐을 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절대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이 나에게 있어 가장 젊은 순간이기에 배움에 있어 망설이거나 포기하지 않고 하루하루 열심히 하시다 보면 꼭 좋은 결과는 따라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점점 확대되는 뷰티 시장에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메이크업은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무궁한 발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되며 오직 내 기술과 내 손끝에서 펼쳐지는 예술로 나이 제한과 또는 은퇴가 없는 평생 전문 직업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끝으로 저의 셀프 인터뷰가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메이크업에 관하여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언제 어디서든 저를 찾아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수업하러 가볼게요. 안녕!